네, 이 문제는 별표를 하나 할 거예요. 역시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자주 나와서 별표를 할 겁니다. 모든 학교의 교과서의 문제나 그쪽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도 언제든지 등장될 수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 얘기를 이제 따라와 봐요. 나중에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은 함수에서 뭐만 그래프 그리기를 할 줄 안다면 함수는 끝나. 함수는 그래프 그리기를 할 줄 알면 함수는 끝나는 거야. 고등학교 2학년으로 가잖아. 다 함수야. 고등학교 2학년으로 가면 수원에서 지수로그 함수, 삼각함수 그렇게 다뤄. 수열만 함수가 아니고 그건 추론이고, 그 다음에 미적분으로 넘어가잖아. 수투 미적분 다 함수야. 그래서 다 그래프 그리기를 해야 돼. 그래서 어차피 여기 함수가 잘 안 되는 사람은 고등학교 수학 전체를 날려먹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까지 보면서 여러분은 따라오면 돼. 자, 근데요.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얘기 중에 하나를 뭔가 던져놨어. 공역과 치역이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큰 얘기를 해놓을게요. 요거 별표 해놓고 x에서 x로의 함수예요 라고 나왔잖아. 그럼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앞에가 정의역이니까 정의역이 x의 집합인 거고 x로의니까 치역도 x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표현 되게 자주 접하게 볼 x에서 x로의 표현 하나를 먼저 정리할게요. 요 얘기는 정의역도 x, 치역도 x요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정의역이 마이너스, 정의역은 뭐라고 그랬어? 그래프에서 정의역은 좌우를 의미한다고 그랬어. 치역은 뭐라고 그랬어? 상하, 높낮이를 의미한다고 그랬어. 그랬더니 정의역 좌우, 치역 상하 봤을 때 둘 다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에요 라고 나온 거야. 자, 그리고 함수는 어떻게 생겼는 거니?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Fx는 ax 플러스 b다. 요렇게. 얘는 몇 차 함수? 1차 함수잖아. 얘는 1차 함수야. 1차 함수는 이제 확실히 알자. 1차 함수를 그래프에다 그리면 직선을 의미하는 거야, 여러분. 자, 그러면 일단 그림을 그려볼 건데, 한 방에 그림이 못 구해지는 게, a 값이 0보다, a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울기라고 그래.
기울기가 0보다 클 때와 기울기가 0보다 작을 때에 따라서 그래프가 완전히 틀려져, 개형이. 그래서 먼저 얘를 먼저 구분하고요. 이거 봐봐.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라고 그랬어. 정의역이야. 높낮이도 마이너스 1에 3까지 해야 돼. 근데 기울기가 양수니까 올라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 똑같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3, 3을 찍는 거야, 여러분. 요렇게. 그래 놓고 얘를 연결해 주면 돼. 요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3, 3입니다. 이렇게 진하게. 잘 정리해놔요. 이거 문제 어려운 거 아닌데 초반에 함수하면서 헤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요. 그래서 A가 기울기가 양수면 올라가는 거니까 X가 가장 작을 때 마이너스 1일 때 Y도 가장 작아야 하고 X가 가장 클 때 Y도 가장 커야 돼. 가장 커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A가 이제 0보다 작으면 이렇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냐? X가 마이너스 1일 때요. 내려오니까 Y 값은 3인 거야. 이렇게 찍어주고 X가 3일 때요. Y는 마이너스 1인 거야. 가장 작은 값. 그래서 이거를 역시 연결해 줄 거야. 이렇게. 그래놓고 여기다 써. 뭐라고 쓰냐? 1, 마이너스 3이고요. 3, 마이너스 1이고요. 이렇게 두 개를 쓰는 거야. 이렇게 두 개를 쓰는 겁니다. 그림을 먼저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게 A가 0보다 클 때하고 A가 0보다 작을 때하고 두 개를 나눴어요. 그럴 때 그림의 개형이 완전히 틀려졌기 때문에 이 형태의 문제는 이렇게 먼저 나눠야 돼. 자, 그래 놓고 이제 1번일 때 따질게요. 1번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는 지난다는 역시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지난다 나오면 우리 도형에서 했다시피 대입을 해줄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과 3, 3을 지나니까 늦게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3은 3a 플러스 b야. 이렇게 됐네. 두 개를 연립을 해주려고 봤더니 빼버리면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4에서 이때 a는 1이 나오고 a 2를 집어넣어 봤더니 b가 0이 나와버렸어. 근데 문제에서 조건에서 줘놨어. 두 개 곱하면 0은 하지 마라. 이렇게 두 개 곱해서 0 됐기 때문에 구했지만 답을 버리는 거야. 자, 두 번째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까 이거 잘못 썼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1, 3 해야죠.
X가 마이너스 1대 3이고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3 먼저 대입할게. 대입해봤더니 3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 또 하나 대입할게. 뭐 있었어? 3, 마이너스 1 있었잖아. 그럼 그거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은 3a 플러스 b가 된다네. 위에 거에서 밑에 걸 연립해서 빼버렸더니 a는 이때는 뭐 됐고? 마이너스 1이 됐고 a 마이너스 1이니까 집어넣어 넘겼더니 b는 몇 됐냐 그랬더니 몇 됩니까? 2가 됩니까? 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하고 2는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돼서 0이 아니니까 우리 원하는 값 마이너스 2입니다 라고 골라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처음에 함수 처음에 들어와 가지고 1차식을 주면서 그래프에 지금 방향이 증가냐 감소냐를 안 주면서 정의역 치역을 가지고 찾아보는 그런 형태예요. 여러분들이 아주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인 요거를 정리해 놓고 이 숫자 대입해서 찾아가 봐야 합니다. 자, 정리할 거예요.